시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은?
가재TV.
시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시즌 시작. 테슬라는 시월 십오일에 발표. 차량 인도량 회복, 배터리 원자재 부담. 주가는 혼조세 예상. 엔비디아는 시월 십칠일에 발표. 데이터센터 AI GPU 수요 폭발, 시월 최대 실적 기대주. 알파벳도 시월 십칠일에 발표. 광고 시장 회복, AI 투자비용 증가. 긍정적 반응 기대. 메타도 시월 십칠일에 발표. 광고 매출 증가, 메타버스 적자 여전. 광고가 실적 방어 긍정적 평가. 아마존도 시월 십칠일에 발표. 웹 서비스 성장률 회복, 광고 부문 강세. 클라우드 광고 덕분에 안정적 상승 기대. 마이크로소프트는 시월 이십구일에 발표. 클라우드 매출 증가, AI 인프라 투자. 상승 여력 있지만 제한적. 애플은 시월 삼십일에 발표. 아이폰 십육 판매량 변수, 서비스 매출 안정적. 실적 보통 박스권 가능성 높음. 종합 결론은 강력 기대주는 엔비디아, 알파벳, 메타. 보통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약세는 애플과 테슬라입니다. 기업 발표에 대한 자료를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